친구들, 그러니까 내 아버지, 작은 아버지, 내 가족 부계들이 다 돌아가셨어. 그 코미디언들 포함해서 절반 그, 그놈들이 다, 그 코미디언들, 그놈들 계속 끊임없이 나라고 다녔던 애들이야. 그리고 뭐 이들이 이렇게 성공해가지고 연예인이 돼, 돼 있기 때문에 나 더더군다나 더 얘기하는 거지. 잠깐, 잠깐만. 막걸리를 더 갖고 와야 되겠네. 모르겠다, 뭐. 내가 제일 실망했던 친구가 누구냐면 주엽이야, 주엽. 먼저. 나랑 목숨 걸고 같이 뛰어나왔던 친구 중에 한 명인데, 등치도 크고 막 하잖아, 자전거. 모델이요. 모델, 아니, 주엽이는 농구선수 아니었으면 모델 됐을까. 내가 외모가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주엽이랑 정한이랑 할머니, 나랑 우리 할머니는 내 할머니랑 슈퍼 절친이고 그랬었거든. 근데 <laughs> 그 코미디한테 속아가지고 그래 뭐 운동을 해가지고 뭐 킥복싱을 하고 뭐 말하자면 뭐 운동을 뭐 격투기 잘 하시는 분들 그래서 뭐 연예인이니까 좀 알겠지. 근데 뭐 그래서 뭐라는 거지 나. 그래서 뭐 연예인들이라서 뭐 아는 사이 뭐 해서 뭐 어쩌라고 이런 느낌인가. 이러지. 그렇다 한들 왜 내가 내, 내 친구 관계에 있어서 내가 왜? <laughs> 내가 왜 그놈들이냐고. 마동석도 나랑 친구라고 했지. 여러분들은 그 코미디언들은 지들이 나라고 다녔고, 마동석 나이대에서 나라고 다녀왔던 어떤 입장들 짚일 거고, 지들 생각이 각각 있겠지. 근데 이게 웃기더라고. 이제 이 단계가 이 코미디언들이 어, 그 나보다 나이 어린 대역 때까지 다 펼쳐져 있더라고. 이렇게 막 그 세트로 돼 있더라고. 코 풀면 안 되겠지. 근데 이거는 코 푸는 이유가 니들은 알까? 나 어릴 때부터 축농증이 있었다는 거. 지금도 여전해. <laughs> 내, 내 지인과 같은 거잖아. 짐. 하, 내가 니들한테, 친구들한테 그, 그 코미디언들 때문에 내가 이런 얘기를 왜 하게 될 줄 몰랐다. 언젠가 보겠지. 가슴 속 깊이 있던 애들을 <laughs> 티비에서 보고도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몰랐다. 추성훈이, 성훈이 어릴 때 별명 뭔지 알아? 병아리. <laughs> 병아리였어.
노란 바지. 노란 바지를 딱 한 개 입고 위에 런닝 딱 입고 나랑 같이 뜀박질을 막 했어. 이게 그래가지고 병아리라 그러면 노란 바지인데 이게 원래 지문 정보여야 되는데 이런 병아리에 대한 정보만 해도 지문 정보여야 되는데 아니, 지문 정보가 좀 옮겨졌어. 이것도 알려야 되잖아, 이들한테. 정보 노출이잖아. 나중에 이 지문 정보를 약간씩 옮겼어. 이격을 했어. 그러니까 병아리를 기준하면 병아리랑 어, 옮겨가지고 나랑 뭐 애들이랑 뭐 하고 막 했던 얘기 이런 식으로 막 지문 정보를 좀 옮겨놨어. 내가. 이거 참고하라고. 내가 맨날 내 어린 시절 똑같은 얘기만 하면 그건 너무 노출이잖아. 그러니까 지문 정보를 좀 옮겨놨어. 이거 뭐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얘기하는 거야. <laughs> 정말 미안하다 그냥. 아니 어떤 정보보다 <laughs> 더 강력한 얘기야 이게. 내가 하는 말이. 오케이? 친구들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데. 응, 정말 심각해. 뭐 코미디언들 내세워가지고 우리 문중 재산까지 막 그랬으니. 아, 이들한테 조심하자고 하라고 알려야 되는 거지. 이 우리 문중이 좀, 음, 좀 이해도 왔잖아. 이렇게 반드시 알려야 되겠더라고. 그리고 나 여전히 강해. 오케이? 음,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음, 여정이 세상에 단 한 번도 져본 적 없어. 그러면 되나? 진짜로. 단 한 번도 져본 적 없어. 어떤 누구한테도. 그렇게 여정이 강해.